AI 프사 다 해도 돼요. 뭐 제가 하지 말란다고 안 할 것도 아니고 내가 하란다고 다 바꿀 것도 아니면서 뭘들 그래. 그리고 지금 조금 난감한 게 오늘 영상이 올라갔거든요. AI 영상이에요. 그래서 AI 프로필 사진 왜 하냐, 그건 너가 아니다. 그건 난 진짜 내 생각이거든. 내가 그 영상이 올라간 줄은 모르고 있었고, 저는 원래 이제 유튜브에 제 영상이 뭐가 올라간지 잘 몰라요. 약간 오토 돌려요. 무인 판매기처럼 약간 본의 아니게 광역 도발이 돼가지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 그 AI 프사에 본인이라고 믿고 있었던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엔 긁힌 사람들이 많다고 하죠. 할 수도 있지 왜 그러냐. 그리고 이게 왜 내가 아니냐. 오늘 영상이 올라간 줄 모르고 핸드폰 하다가 인스타 이렇게 슬쩍 보는데 DM창을 딱 들어갔지. 한 5글자 보이거든요. 누구누구님이 메시지를 보내셨습니다. 땡땡 형 오늘 너무 재밌까지 보이고 약간, 근데 누구누구님이 메시지를 보내셨습니다. 땡땡하고 야 이 까지만 보이고 약간 이런 거, 네가 뭔데 왜 까지 보이고 점점점 하길래 왜 이러지? 근데 그 욕하신 분들의 공통점 다 AI 프사야. <laughs> 미안하기도 해. 나 솔직히 내가 너무 정곡을 찔렀나 싶어. 우리가 싸울 때도 명치 때리면 이길 수 있는데 명치 주변으로 때려야 이게 스파링 할 때도 뭔지 알죠? 너무 내가 정빵으로만 liver shot 때려버려가지고 너무 아파하는 것 같아서 그것도 그거대로 좀 미안하긴 하더라고. 유쾌하게 받는 사람들이 거의 대다수야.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내 친구가 AI 프로필 사진을 하고 있으면 내 영상 태그에서 놀리는 거야.
난 AI 프로필 다 똑같은 사진관에서 찍은 줄 알았음.
이제 12월 3일날 태어난 민지한테 AI 프사 왜 하냐고, 그거 네 아니라고 이러고 있는 거 이제 나오면서 키키키키키 바꿔 이마 <laughs> 이런 거 이제 태그 한 20개 달리는데 갑자기 가슴이 두근대더라고. 이게 친구들 놀리는 용도가 돼버리니까 야 오늘 좀 안티 좀 늘었겠다 싶더라. 아니 뭐 프로필 사진 하는 거 그럴 수 있죠. 웃자고 한 얘기 웃자고. <laughs>
때린 사람은 손가락으로 콕 찔렀는데 맞은 건 장침이었네. 키키.
아 그러게 말이야. 나는 그냥 이제 콕 돌멩이 하나 뺐는데 이렇게 댐이 무너진 느낌이라. 전곡을 찌른 나머지 그 죄송한 거하고는 별개로 AI 프사는 본인이 아닌 건 맞아요. 프사를 하지 말라 이건 절대 아니고 해도 되지 당연히. 뭐 재미로 할 수 있는데. <laughs> 라이언. 야 차라리 이렇게 유쾌하게 넘어가면 외모로 판단해서 미안한데 이게 어느 정도 좀 외모에 자신감이나 이런 게 진짜 장담하건대 좀 이쁜 여자들은 자기가 엄청 못생겼다고 생각은 안 한다고.
현의 크크크크크. 이 새끼 유튜버 소질 아니냐?
그리고 되게 조그맣게 알고 있더라도 엄청나게 그 열등감이나 이런 거에 휩싸여 있진 않아. 내가 아는 99%의 어느 정도 반반한 남녀들은 다 그래. 그런 애가 AI 프사를 해. 오킹 영상을 봤어. AI 프사 본인 아니라고 존나 뭐라 해. 그러면 그냥 나는 AI 그냥 해본 건데 나도 아닌 거 아는데 하고 그냥 유하게 넘어가. 왜냐면 지들은 자연빵도 자신이 있거든. 그렇다고 뭐 나한테 뭐라 하신 분들이 다 뭐 엄청 못생겼고 그런 건 아니겠지만 아무튼 오늘 좀 보는데 좀 재밌더라고.
결론.
AI 프사 다 해도 돼요. 뭐 제가 하지 말란다고 안 할 것도 아니고 내가 하란다고 다 바꿀 것도 아니면서 뭘들 그래. 그냥 재미로 한 번씩 해보는 건 너무 좋지. 아니 근데 AI 프사에 대한 그 쎄꺼움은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도 <laughs> 갖고 있는 사람들 꽤 있었을 거야. 진짜 아닌데 왜 약간 그런 거 있잖아. AI 프사에서 올리는 건 상관없는데 제스처가, 그러니까 인스타 올리기 전에 마음가짐 자체가 AI 사진 딱 돌렸어. 이쁘게 나왔어. 여러분. <laughs> 그게 나래. 야, 한번 올려보자. 이거랑 돌려가지고 딱 나왔는데 어? 이게 나라고? 하면서 약간 뭔가 이러면 뉘앙스가 이제 그 게시물에 이제 담긴다고. 형은 좀 하시죠 AI. 안 해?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 씨. 이쁘거나 잘생기면 편하게 사는 건 팩트 아니냐고? 당연하죠. 그게 그들의 무기야. 내가 그들보다 조금 더 이빨을 잘 까는 것도 나의 무기인 거고, 이건 다 다르지. 근데 이제 현대 시대에 있어서는 아니, 사실 범인류 역사적으로다가 잘생기고 예쁜 거는 그냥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다 좋지. 차은우만 봐도 그래요. 난 솔직히 말해서 남자 연예인에 대해서 크게 관심 없는 나머지 그 아스트로인가요? 그 아이돌 무대나 배우 활동한 거를 찾아보진 않아. 제 주변을 보더라도 차은우 씨를 볼 때 아스트로 무대하고 이런 거를 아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 근데 차은우를 모르는 사람은 없어. 그 말인 즉슨 나 같은 그냥 남자애들한테는 차은우가 유명한 이유가 정말 외모 하나거든요. 그분을 무시하는 거 절대 아니고 아이돌로도 너무 성공하고 연기도 너무 잘하시지만 외모로 알려진 비중이 훨씬 높다 보니 약간 그렇게 느끼는 것 같은데, 이게 외모가 그냥 씹 넘사가 돼버리니까 우리나라 그냥 반도에다가 인지도를 퍼뜨려버려 그냥. 이젠 전 세계급임. 아, 존나 잘생겼죠. 개인적으로는 나 어렸을 때 김태희 씨의 남자 버전 같은 느낌? 심지어 김태희는 학교도 서울대임. 진짜 차은우 씨는 정말 순수 피지컬로 된 것 같아가지고 이런 말 하면 좀 재수 없죠. 예. <laughs> 심지어 이제 운동해가지고 떠바리도 커져. 원래도 크긴 했더라. 근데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지금은 몸까지 이래버리면은 남성들의 털자리를 좀 너무. 저는 그 AI 발전보다 차은우 같은 사람이 더 싫어요. 아, 팬분들 잘생겼다는 말을 애둘러 표현하는 거니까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차은우 같은 사람들 이제 광고 그만 찍어야 된다고 생각해. 난 개인적으로 곽튜브 형 광고 찍었을 때 박수 쳤어 진짜. 아, 너무 좋아. 나 더 했으면 좋겠고. 차은우 같은 사람들이 광고를 많이 찍으면 여성분들의 평균 눈 객단가가 올라가 버린다고. 그러다가 이제 나 같은 사람 보면 대구명태 꼴뚜기 보는 것 같은데, 내 여자친구가 있어 만약에. 같이 가. 백화점 1층 딱 가가지고 나 그래도 돈은 좀 있으니까 야 사줄게 가자. 갔어. 가는데 1층 들어가자마자 차은우가 막 하고 있으면은 여자친구가 그거 보다 나 보면은 초고추장 꺼낸다고. 사고야. 집에 갈 거야 나 그러면. 나 같은 애들은 횟감인 줄 알아.
띠한테 갈라주는 건 봤어.
<laughs> 디올 매장에 차은우 있어? 디올 절대 안 가. 어떻게 어떻게 피해가지고 게스 가면 송강이 있고 존나 열받아. 여성분들 이상형 기준이 차은우 씨로 바뀌어가고 있는 추세라 무서워. 진짜 개오바야 우리 여성분들. 남자들도 마찬가지긴 한데 저는 이제 남자니까 여자분들한테 좀, 차은우 같은 사람 진짜 우리나라 한 명이잖아. 야, 5천만 명 중에 2,500만 명씩은 아니요. 남녀가 예를 들어서 영유아랑 노년인구 빼면 1,000만 명, 1,000만 명 정도 있다 치자. 우리가 만날 수 있는 표본 집단 자체가 그 중에 1,000만 분의 1이야. 맞아. 차은우로 눈이 높아지면 안 돼. 전설의 포켓몬인데 차은우 막 송강 이런 사람들 얼굴 보고서 그러고서 어차피 게임 크레이지 아케이드 돌릴 건데 그러면 안 돼요. 예. 지들은 팩트예요. 그건 남자가 더 심하죠 사실. <laughs> 솔직히 외모로만 따지는 건 남자가 더 심하긴 하죠. 평균적으로다가. 미녀와 야수는 있어도 야수와 미남은 못 보잖아 우리가. 차은우는 너무 빡셈. 성형도 그건 안 됨. 당연히 안 되지. 내 재료가 애초에 다른 데 사와야 돼. 재료를. 리모델링이 아니라 싹 허물고 다시 지어도 안 돼. 그거는. 만약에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내 외모를 좋아해주지 않아. 나랑 사귀고 나서 차은우 때문에 눈이 존나 올라갔어. 나한테 막 차은우 사진 갖고 와가지고 성형 한번 해보자. 코만 좀 세우자. 내 말랑코 얼마나 귀여운데 맞잖아. 코만 좀 세워보자 차은우 스타일로 하면서 나한테 막 얘기해. 서운한 걸 일단 빼고, 난 그런 애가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약간 그 중학교 때 보면은 막 강철의 연금술사 감명 깊게 지 혼자 읽고 와가지고 샤프심에 흑연이 들어가는데 흑연에다가 일정량의 열과 뭐를 뭐 가하면은 다이아몬드로 바뀐다면 하는 애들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 지금 내 코 샤프심인데 이걸 어떻게 다이아로 만들어? 안 돼! 그냥 불로 쬐면 타는 거예요 그냥. 우리들의 여자친구라면 이 말랑코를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
그거 진짠데.
야, 얼마나 귀여워. 말랑코가 진짜 내가 장담할게. 뾰족코보다 장점 더 많아. 원시시대라는 전자하엔. 아 진짜 이거 말랑거려. 이거 심지어 귀여워. 심심할 때 이렇게 만져도 돼. 말랑거리니까. 뾰족코들은 뼈가 들어있어. 이게 만지기도 불편해. 말랑코들은 여기 피지 쌓이면 그냥 이렇게 쭉 짜면 돼.
어떤 옛날에 우리 집에 농구가서는
뾰족코들은 그것도 뼈 때문에 각도 이런 데 맞추기 힘들다고. 말랑코들은 이렇게 짜면 그냥 완전 바로 돼버리니까 코가. 이거 봐봐.
말라이코 어쩌고 그거냐.
뾰족코들은 뼈가 이렇게 있으니까 존나 불편한 거지. 나 같으면 그 뼈 뺨. 시켜줘도 함. 그리고 뾰족하면은 콧구멍 봐. 야 존나 불편해. 보기만 해도. 나는 이렇게 동그래가지고 공기 존나 맛있어. 내 거는 동그랗게 원통형으로 들어온다고. 폐가 받을 때도 동그랗게. 근데 코가 뾰족한 애들은 날카롭게 폐가 아프다고. 오래 못 살아.
뾰족코 장점, 잘생김, 인기 많은 말랑코, 피지 잘 짜짐.
야! 그게 중요하지. 아, 나 말랑코가 훨씬 좋아. 이럴 때도 딱 바로 돼버려. 그리고 말랑코의 장점. 내 입 보임. 뾰족코들은 이게 안 보여. 코가 가리거든. 가시거리 자체가 좁아. 볼 수 있는 반경이 나보다 좁은 거죠. 전 코가 안 가리니까 말랑코 이렇게 누르면 거의 없어. 이쪽까지 다 보이니까 만약에 원시시대 때나 이럴 때 검치호랑이가 아래에서 이렇게 어퍼컷으로 날리면 그걸 보고 이렇게 피할 수 있지. 근데 뾰족코들은 검치호랑이가 이렇게 딱 어퍼컷 날릴 때 그게 없으니까 다 사망.
야 형씨
다 변사체로 발견. 코 낮은데 <laughs> 추하기까지 하네. <laughs> 아, 동그래. 공기가 동그랗게 들어와. 뾰족코 이 하면 아!
넌 그냥 검치호라 어퍼컷 맞아라.
따끔거려. 그냥 나 같으면 그 뼈 뺨 빼서 나 좀. 무쪼록 우리 여성분들 조그만 자비를 베풀어 주셨으면 좋겠고, 그 너무 뾰족코 차은우 송강만 좋아하지 말고 우리 말랑코 우병민도 예. 남자 눈이 훨씬 높아. 팩트인데 알바고. 저 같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특수전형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꿰뚫는 걸 목표로 하죠. 그리고 AI 프사하신 분들 마지막으로 너무 노여워 마셨으면 장난입니다. 해도 상관없어요. 저랑 1도 상관없잖아요. 저한테 화낼 이유가 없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근데 그거 본인 아닌 건 팩트긴 함. 인정? <laughs>